형, 이번에는 부등식의 성질을 알려줄게.
부등식은 중일 때 배웠어.
기억 안 나는 형아들을 위해서 부등식 기초를 짧게 설명해줄게. 이미 아는 형아들은 뒤에서부터 들어. 어디가? 형은 들어야지. 부등식은 부등호가 있는 식이야. 부등호는 이렇게 네 가지야. 이 두 개는 밑에 선이 하나 더 그여있지. 이건 같다라는 의미야. 예를 들어서 x가 삼보다 크니까 x는 사, 오, 육 등이 될 수 있어. 이건 x가 삼보다 크거나 같아서 삼도 될 수 있어.
이거 나도 알아. 내가 모르는 걸 알려줘.
부등식도 방정식처럼 왼쪽이 좌변이고 오른쪽이 우변, 그리고 양쪽이 양변이야.
이건 옆집 누렁이도 알잖아.
여기서 초과라는 말은 보다 크다라는 뜻이고 이렇게 표현해. 미만이라는 말은 보다 작다라는 뜻이고 이렇게 표현해. 이상이라는 말은 크거나 같다라는 뜻이고 이렇게 표현해. 이하라는 말은 작거나 같다라는 뜻이고 이렇게 표현해.
다 아는 거야.
형이 안다니 의외네. 문장을 부등식으로 나타낼 때는 주어랑 서술어를 주목해.
아니, 국어 시간이냐고.
x는 오보다 크다 해서 주어는 x, 서술어는 크다. x가 크다로 해석하면 아무리 복잡한 글도 쉽게 풀 수 있어. 이번에도 오는 크다로 해석하면 부등호 그리기 쉬워. x는 크지 않다니까 칠이랑 같을 수도 있어. 이제 긴 문장으로 해볼게. 길이가 엑스미터인 줄에서 삼 미터를 잘라내고 남은 줄 길이는 십 미터 이하이다. 여기서 주어랑 서술어를 찾으면 이렇게 쉽게 적을 수 있어. 그리고 남은 줄 길이는 x에서 삼을 뺀 거니까 이렇게 적어주면 끝이야.
진짜 주어랑 서술어를 찾으니까 긴 문장도 잘 풀리네.
마지막으로 알아야 할 건 부등식을 성립하게 만드는 x를 바로 해라고 해. 이걸 만족하는 x는 여러 개가 있는데 이것들이 바로 해야. 이걸 만족시키는 x는 육보다 작아야 하니까 사는 안 되고 삼부터 되네. 이 수들이 바로 해야. 이제 부등식 기초 개념은 끝났으니까 본격적으로 부등식의 성질을 알아볼게.
이제 좀 들어줄만 하겠네.
이런 식이 있을 때 양변에 같은 수를 더한다고 해서 부등호가 바뀌지 않아. 여전히 오른쪽이 크지. 양변에 같은 수를 빼도 마찬가지야. 여전히 오른쪽 수가 커. 양변에 같은 수 육을 곱해도 마찬가지야. 부등호는 변하지 않아. 양변에 같은 수 오로 나눠도 여전히 오른쪽이 커.
그럼 같은 수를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나눠도 부등호는 안 바뀌는 거야?
꼭 그렇지만은 않아. 바뀌는 순간이 있어. 잠깐 멈춰놓고 맞춰봐.
모르겠어.
생각은 해봤니? 음수를 양변에 곱해봐.
부등호가 바뀌는 게 뭐여?
오, 그렇네.
이번엔 음수로 양변을 나눠볼게. 어때? 부등호가 바뀌지. 양변에 음수를 곱하거나 나누면 부등호가 반대로 바뀐다는 거 기억해.
내가 대단한 고양이를 뒀어.
이제부터가 진짜야.
방금까진 뭐였어?
A가 B보다 클 때 양변에 오를 곱해도 부등호는 바뀌지 않지. 여기서 양변에 이를 더해도 부등호는 그대로지. 여기서 양변에 삼으로 나눠도 부등호는 그대로지. 여기서 양변에 이를 더해도 부등호는 그대로지. 지금까지 부등호가 바뀔 만한 순간이 한 번도 없었어. 양변에 음수를 곱하면 부등호가 바뀌는데 여기서 양변에 이를 더하면 부등호가 그대로고 여기서 양변을 오로 나눠도 부등호가 그대로야.
부등호가 바뀌는 순간은 딱 한 번 있네.
맞아. 양변에 음수를 곱해줬을 때지. B가 A보다 크거나 같으면 이건 누가 더 클까?
양변에 양수를 곱했으니까 부등호는 그대로네.
맞아. 그럼 여기에다가 양변에 오를 더하면?
그래도 그대로야.
잘했어, 형. A가 B보다 크면 이건 누가 더 클까?
부호가 바뀔 만한 순간이 없는 걸 보니 그대로 같아.
맞아. 먼저 양변에 같은 수를 곱해도 안 바뀌고 여기서 같은 수를 빼도 안 바뀌어. 그럼 A보다 B가 클 때 이건 누가 더 클까?
양변에 음수를 곱해줄 때 부등호가 한번 바뀌네. 양변에 오를 더해줬을 때는 안 바뀌지.
A가 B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건 누가 더 클까? 양변을 마이너스 삼으로 나눠줄 때 부등호가 바뀌어. 양변에 팔을 더해줄 때는 안 바뀌지. 이때 팔의 자리를 바꿔주면 문제랑 똑같은 모양이 돼. 이렇게 반대로 된 문제도 나와. 이럴 때는 하나씩 수를 없애주면서 A랑 B만 남기면 돼. 양변에 이를 더해주면 마이너스 일이 사라지고 여기서 양변을 사로 나눠주면 B가 A보다 크다는 결론이 나와. 부등호가 바뀔 만한 순간은 전혀 없었어. 이번엔 형 너가 풀어봐.
양변에 이를 빼서 이 먼저 없애주고 양변에 마이너스 삼을 곱하면 A랑 B만 남지. 양변에 음수를 곱했으니까 부등호는 바뀌겠네.
멋지다 우리 형. 수업은 여기까지야. 게임하기 전에 오늘 배운 거 꼭 복습하고 구독도 눌러줘.